그 한일 해저터널 그 청탁 얘기가 나오는 건데, 전재수 장관이 이제 의원 시절에 김종인 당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해저터널 건설 구상을 발표했을 때 누구를 위한 것인지 묻고 싶다, 반대 입장을 밝힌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 로비를 했다는 것은 좀 잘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어, 김건희 그 변호인단이 통일교 관련해서 청탁에 대해 막연한 기대였을 뿐 구체적인 청탁 내용은 없었다.
오직 교단을 위해 일했다. 최후 진술. 즉 나는 교단에 다시 돌아가고 싶다. 통일교는 여야를 막론하고 구체적 대가성 없이 거마비도 주고 용돈도 주고 어, 범죄가 아니다.
어. 복돈도 주고. 음.
복돈이다. 뭐 그런 취지에서 여당 정치인까지 끄집어내지 않았나 싶은데요. 특히 어, 한일 해저터널 관련해서 전재수 장관에게 로비했다. 그 이야기는 한국이 달 가는 위성 발사하는데 도와달라고 고현준한테 로비했다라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음.
일개 국회의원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도 없을 뿐더러요.
예.
부산의 모든 국회의원들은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재수 장관이 출장 갔다고 귀국하자마자 아, 사의를 표했습니다. 해수부가 일하는데 부담이 되고 싶진 않다. 내가 어, 네. 마무리 짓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사퇴하는 것이 혐의를 인정하는 것 아니냐 고민은 했었는데 당당하게 대처하겠다라는 의지가 사의 표명으로 이어졌다라는 건데.